코로나 팬데믹의 영향으로 메릴랜드 굴 양식업자들 역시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. 체서픽 베이 재단의 메릴랜드 어업과학자 앨리슨 콜드는 팬데믹으로 식당들이 문을 닫기 시작하면서 굴 산업이 상당한 도전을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콜드는 굴의 90% 이상은 가정이 아닌 식당과 기타 케이터링을 위한 업소에서 소비된다고 말했습니다. 그녀는 많은 소비자들이 일반적으로 굴을 직접 까는 것을 어려워하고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해 주로 외식할 때 굴을 먹게 된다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코로나 사태로 많은 식당들이 문을 닫으면서 소비가 크게 위축돼 굴 시장 역시 큰 타격을 입었다고 전했습니다. 메릴랜드의 굴 시즌은 3월로 끝나고 10월 1일부터 다시 시작됩니다. 콜드는 제철을 맞은 굴이 시장에 더 많이 나오면서 이미 수요가 줄어든 시장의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최근 역사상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굴 수확에 드는 비용이 판매 수익보다 더 많이 들어가 일부 가공업체는 굴을 구매하지 않을 수도 있고 일부 양식업자들은 굴 채취를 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. 체사픽 베이 파운데이션은 메릴랜드의 굴 양식 사업은 연간 평균 900만 달러로 지역 경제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콜드는 굴 산업이 2010년 이후 매년 약 24%씩 성장했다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2018년에는 폭우로, 작년에는 낮은 염분으로 굴 양식업계가 공격을 받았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올해는 팬데믹으로 상황은 더욱 나빠졌습니다. 악화된 굴 양식업계가 다시 회복하려면 소비자들이 이 같은 사정을 알 때 도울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. 그녀는 소비자들이 직접 굴을 구매하게 된다면 지역 비즈니스뿐만 아니라 굴 양식을 통해 물을 정화하고 물고기와 다른 동물들을 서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 체사픽 베이 파운데이션은 온라인으로 소비자들이 굴 농장에서 직접 구매할 수 있도록 하는 팝업 샵 이벤트를 열었습니다. 제철을 맞은 굴은 맛이 상당히 좋다며 굴 양식업자들은 메릴랜드 주민들에게 신선한 현지 해산물을 공급하기 위해 매일 열심히 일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체사픽 베이 파운데이션의 oyster pop-up shop을 온라인에서 찾은 후 주문하면 됩니다. 사전 주문한 것만 픽업이 가능해 미리 주문해야 합니다. 또한 픽업할 때는 얼음팩이나 쿨러를 가져가야 합니다. 마스크 착용도 필수입니다.